처음에 이제 시장 조사를 해서 제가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 넘어가는 사이에 제주도에 등록된 업체가 한 천여 개 있었어요. 다 처음에 만나면 어우, 저는 웃는 게 어색해서 안 웃을게요 뭐 이러셨던 분들이 마지막에 보면 해맑게 웃고 있어요. 사진에 보면 끊임없이 막 노력을 하고 얘기를 하게 되죠. 그러면서 사람들도 많이 얻었고 촬영하면서 친해져서 뭐 동생이 된 친구들도 많고 어, 일 년에 자주 오시는 분들은 뭐 두 달에 한 번씩 오세요, 제주도를. 그래서 매 시즌마다 오셔가지고 같이 스냅 촬영을 신청해서 다니시는 분이 있는데, 그때 뷰파인더로 내가 이 사람을 볼 때 더 이상 다가가지 말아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. 렌즈 화각별로. 내 재능을 내가 못 깨우쳤지만 어, 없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내가 뭔가가 부족하다고 느껴지고 하면은 뭘 더 하시면 돼요.